우리가 해월은 병화가 힘이 없잖아요. 사오미월이 힘이 있어요. 사오미월이 힘이 있고. 근데 문가비가 희한한 게 이 사속의 경금도 있어요. 사속의 경금. 우리 일단은 지장간을 항상 떠올려야 됩니다. 무경병 있죠. 그러면 이 사이축에 이거 신정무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제가 해월은, 해월은 우리가 뭐가 약하다고 얘기했나? 을목이 약하죠? 을목? 을목 약하고, 그죠? 또 그 다음에 신금, 신금, 신금은 강하죠. 물을 좋아하니까. 근데 신금은 어, 물하고 같이 있어야지 강한 거지. 물이 없어져 버리면 신금은 또 죽습니다. 해월은. 무슨 말인지. 이게 목운으로 흐르면, 목운으로 흐르면, 이 목운으로 가잖아요. 목운으로 흐르면 신금이 약간 그걸 합니다. 얘는 그러면 경금 편재도 있고 정재도 있어요. 그죠? 정재도 있죠. 그 을목이 해월이니까 이제 일단은 병진일주보다도 병진일주만 진해 원진살로 들어가는데 술토가 더 낫습니다. 해월은 술토가 더 낫다. 이제 이제 머리가 팍 박아놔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 사해충이 돼보는 거야. 그래 한 번씩 괜찮아요. 내가 사해충이 돼보니까 이 술토 속에 신금 꼬박꼬박 들어오는 정재가 정재가 좀 안 좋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지금 몇 살이냐면 서른여섯 살이에요. 우리나라 나이로. 만 나이 말고, 만 나이 말고 서른여섯 살이니까 이때 기토대운이죠. 그죠? 서른다섯부터, 서른다섯부터 서른아홉 살 사이. 그리고 이 애가, 아, 이, 임, 인목이 오면, 인목이 오면 해수 속에 갑목이 살아나는 거야. 임수는 죽고. 그 임수는 죽으면 간은 약해지고, 갑목이 살아나니까 이 사람이 인성이 살아나니까 뭐 일, 돈은 잘 안 됐겠다. 이렇게 하는 해석은 자월하고 또 틀립니다. 자월하고 또 틀리기 사회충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술해 요, 요거도 괜찮단 말이에요. 이 술해는 괜찮거든요. 근데 을목이 딱 떠 있어. 을목이 떠 있기 때문에 엄마는 좀 힘들게 노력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다. 해월의 을목이잖아, 엄마. 그럼 기토는 이건 상관이잖아요. 상관 맞죠? 기토는 상관이니까 이 사람한테 아들이 되나요, 안 되나요? 아들 되나요, 안 되나요? 아들 맞죠? 상관은 무토는 식신이지만, 그러면 아들은 열심히 살면서 아들이 요, 요게 뭐, 뭡니까? 식신도 있고 상관도 있기 때문에 아들은 어, 머리도 괜찮겠고, 어, 머리도 괜찮겠고, 이 재물복도 좀 있겠고, 그죠? 재물복도 있고, 요런 게 이제 그런 아들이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뭐, 이 을목이 목국토를 할 수가 있는데 아직 힘은 약하잖아요. 을목은. 해월은 기토는 그래도 힘이 있습니다. 해월은, 기토는. 근데 목극토를 언제든지 할 준비가 딱 돼 있어. 목극토를. 목극토를 하려고 할 준비가 됐는데 기토대운이 오니까 상관대운은 뭡니까? 내가 직장을 극을 하잖아요. 간을 극하나요? 안, 극, 안 극하나요? 토극수 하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직장을 다닐 수 없는 운이에요. 그죠? 내가 직업적으로 못하게 되는 운 맞잖아요. 토극수 맞잖아요. 이 사람이 수가 직장이니까. 그런데 또 상관은 뭡니까? 자녀 놓든지. 그죠? 그렇게 하죠. 근데 간을 극하니까 상관운에는 간을 극하는데 이제 뭐 여기가 뭐가 있는지를 봐야 되겠지만 간을 극하니까 이 간이 남편하고는 좀 약해지겠다. 왜? 왜냐면 이 사람 남편은 뭡니까? 계수잖아요.
음.
자, 그러면 계수도 해월에 좀 약합니다. 어, 사화하고 술토가 있어서 상관없는데 사화하고 술토가 있어서 계수는 어, 계수는 아무래도 봄, 여름에 비가 와가지고 조금 이제 나무를 갖다가 자라게 하는 게 낫잖아요. 근데 겨울에 비가 오면 안 되잖아요. 비가 오면 추수하고 이렇게 해갖고 했을 때 비가 오면 안 되기 때문에 계수도 겨울에 조금 약합니다. 계수도. 어, 계수도 약하다고 생각하면 계수가 남편이잖아요. 남편인데 술토 사화가 있어서 정화하고 사화가 힘을 좀 계수를 받쳐주고는 있어요. 받쳐주고 있는데 이제 뭐 요때 이제 만났겠죠. 만나갖고 요때 이래 되니까 어, 결혼 안 한다. 상대방은. 왜 정우성 사주를 내가 해석을 못하는 게 정우성이 오십 대이고 오십 대 초반이더라고요. 그런데다가 뭐 집이 어릴 때 가난했다 하길래 그게 양력인지 음력인지 정확하지 않아요. 자기 때부터는 양력을 썼나요?
네, 거의
어, 언제 몇 년도부터 음력을 썼는가? 어, 몇 양력을 썼는가? 그거 잘 모르죠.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정우성은 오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양력 음력이 정확하지 않아서 내가 해석을.
음.
그래서 얘는 음력이 강했죠, 그죠?
근데 그때 나이는 음력이 왜 그 우리 신랑도 비슷한 나이대니까 다 음력이거든요.
음력이에요?
네.
자기 신랑은 몇 살 차이 나는데요?
저하고요?
음, 음.
저는 열 살 차이나.
열 살?
네. 신랑하고.
저보다 켰나? 아, 열 살 차이구나.
어. 네.
젊은, 젊은 마누라를 땡겨갔을 기네. 어? 어?
예, 그것도 다 음력이라서.
그런데 있잖아요.
음.
희한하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젊은 어, 배우자를, 처를 얻는다고 이해를 많이 하는 건 아니에요.
음.
공감을 많이 하는 건 질, 절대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어, 오히려 고시, 고지식하고 보수적으로 해가지고 내 아는 원장은 자기 남편 때문에 미치락 합니다. 열세 살 차이 나는데.
음.
에? 오히려 되게 잘해줄 것 같은데도 안 해줘요. 어, 그래서 오히려 그냥 적당한 나이 차가 <laughs> 뭐 못해주진 않았겠지만, 어, 어, 어. 그래서,
싸- 싸움이 안 크게 안 하죠. 싸움이 안 하죠.
아, 싸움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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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무 나이 차가 있으니까.
나이 차이, 그게 좋네요.
네.
자기는 강골이 그래도 괜찮아가지고, 어, 코가 약간 그렇지만.
음.
그래서, 아, 그래서 이 지금 뭐야, 이 해수 속의 갑목은 언제든지 목이 오면 목이 됩니다. 원래 무슨 연도인가요? 갑진년이잖아요. 그죠? 작년에 계묘년이었잖아요. 계묘년 맞나요? 계묘년이니까 이 사람이 작년에 계수가 아, 내 남편인 것 같거든. 작년에. 작년에는. 어, 이 사람이 내 남편인 것 같은데 지지에 뭐가 있나요? 계사는 상관이 없는데 묘가 왔는 거예요. 해월인데 묘가 오니까 어, 이게 또 병화는 묘월이 욕지라고 얘기했나요? 안 했나요? 저번에 정인 풀면서 욕지라고, 아까도 병화가 묘월은 아, 묘가 오면 욕지고, 아까 경금은 오화가 오면 욕지다. 아까 했잖아. 욕지는 도화살, 욕지, 어, 도화살. 그러니까 십이신살로 도화살, 욕지는 옷을 벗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지 혼자 움직이다 넘어지기도 하고, 어, 너무 더러워져 가지고 옷을 벗고 또 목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목욕 욕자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옷을 벗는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아, 부끄러운 일이 일어, 내가 이제 십이신살을 중국반에서 하는데, 근데, 어, 인목대운이니까 이때 정우성을 만났으면 괜찮았어요. 일단, 어, 만났긴 한데 기토대운이 이때 만났겠죠. 그러니까 기토대운이 그렇죠. 음. 기토대운이 오니까 내 남편인 것 같은데, 계묘년이 기토가 그걸 하는 거예요. 토구수를 하고 묘목이 이제 술토는 괜찮은데 만약에 여기가 아마 해시, 자시, 축시, 신시 뭐 이런 게 있으면 내 남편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욕보는 운이에요. 그 자기 임신을 하니까 말을 못하고 있었잖아요. 말 못하고 올 봄에 출산했다며요. 삼월달에, 그죠? 삼월달에 출산했는데 어 이제 뭐 정우성하고 얘기했겠죠. 나중에는 뭐 얘기할 것이다. 나중에 알려지게 되니까 지금 시월, 십일월달에 알려졌죠. 그죠? 십일월달 얼레달이잖아요. 자, 병화일주는 얼레달이 안 좋다. 내 아는 원장 거대 저번에 풀었습니다. 해월에 병자일주. 제가 이 사람 편관이 더 살아있는 거예요. 편관이. 편관이 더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정관이 살려면, 정관인 계수가 살려면 사화된 분도 가야 되는데 또 신금대운은 병신합을 또 잡아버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중간에 재혼을 하더라도 헤어질 확률이 많고, 재혼을 안 할 것이다. 제가 이제 봅니다. 이때까지는. 어. 그러면 중간에 이제 뭐, 어, 연애하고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우리가 해월은 저번에 제가 계수가 무토도 약하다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무토가 또 있으면 좋아. 해월에 무토가 또 있으면 진짜 좋거든요. 좋은데 만약에 목운이 오면 진짜 절단 나는 거고, 을목이 해월에 또 있으면 을목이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 을신상충이 되잖아요. 그죠? 을목이 어, 신축년하고는 힘들었을 때, 을목이 계묘년, 우리가 계묘년은 어, 어떻습니까? 우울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았다 했죠. 을목은 계수가 오면 또 우울해집니다. 그러니까 엄마는 진짜 힘들었겠다. 이 엄마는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애를 낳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그래서 내가 낳는 것 같아요. 갑진년에 갑진년에 갑기합, 이거 뭐지? 상관을 갑기합을 하니까 이게 문서 계약, 이거 문서 계약이잖아요. 이거는 정인이고 이거는 편인이잖아요. 그 문서 계약 뭐 많이 좋겠죠. 제가 볼 때는 뭐, 네?
문가비도 정우성이니까 애를 낳으면 아니겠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 머리 잘 돌아간다 했죠. 해월은 자기 해월이잖아요. 그 판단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근데 해월이 진토가 있으면 판단 능력이 좀 약합니다. 이렇게 하면 또 병진이 좀 내보고 난리 나는데 막 댓글 달거든요, 자꾸. 근데 이 술토가 있단 말이야. 술토 속에 뭐가 있다고요? 제가 아까부터? 신정부가 있다. 돈이 살아있는 거예요, 돈이. 자, 편재는 뭐냐면 확 벌고 확 나가는 돈이에요. 정재는 내한테 차곡차곡 내가 갖고 간직할 수 있는 돈이에요. 정재는. 편재가 좋긴 한데 돈 벌 때는 왕창 벌기가 좋잖아요. 내가 떵떵거리고 좋은 거예요. 좋지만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게 편재예요. 큰 돈이. 근데 정재는 사주속 열려 있어요. 이게 좋은데 한 번씩 사회충이 되니까 만약에 어, 이 사속에 무토가 있기 때문에 남자를 만났을 때 그 돈이 안 새도록 해야 되죠. 묘진대운 흐르니까. 묘진대운 흐르니까. 근데 정, 정우성이니까 평생 먹을 돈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원래 뭐냐면 갑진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해주겠다. 뭐 킥키죠. 그러니까 얘가 또 원래도 정우성이 하기로 했다. 문가비가 안 좋은 소리 안 하잖아. 하나도.
응.
하나도 안 하잖아요. 이게 왜냐면 갑진년이 이게 뭐 어차피 근데 진술충도 돼버리잖아요. 진술충도 되니까 이 사람이 정우성은 야하고 결혼 안 하려고 하는 게 술도 좋은 건 치니까 자기도 힘든 거예요. 묘진대운 계속 힘든 거예요. 욕지대운 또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죠? 또 진토속이 이것도 좀 기다리고 있죠. 진술충도 해버리죠. 그러니까 이거 막아주는 게 무조건 있어야 돼요. 뭐 미토가 있다든지 뭐 유금이 있다든지 뭐 하여튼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안에는 생각을 많이 했는 거예요. 욕 본다. 근데 자기는 결혼하려고 어 했는데 아닌 거예요. 원래 갑진년이 오니까 진술충도 이 배우자 자리 충이 붙는 게 요때 이제 충을 이제 보여놓은. 그리고 또 해월이니까 해월은 우리가 월은 뭐라고 했나요? 사회적인 거라 했잖아요. 제가 사회적인 거하고 충이니까 어, 원진살이 들었잖아요. 원진살이 들었거든. 진의 원진이거든요. 그러면 사회적으로 뭐 욕도 얻어먹고 뭐 이렇게 또 좋은 걸 잡아버리면 이때는 합을 하는 게 안 좋아요.
좋은 걸 하나를 하나만 안 좋다니까요. 극해도 안 좋고. 아까 무토가 기수하고 합을 해버리니까 이때 결혼 못했다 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그런 거예요. 자, 이제 그래서 나중에 좀 더 배우면.